위험물 문제입니다. 그죠? 위험물 문제예요. 자, 문제를 보면 본탱크에 필요한 포수용 양은 얼마냐? 포수용 양 얼마죠? 백 퍼센트예요. 화재안전 기준이나 위험물이나 백 퍼센트 아닌 거 없습니다. 원액은요? 당연히 뭐 S죠. 여기 S가 얼마예요? 육 퍼센트, 그죠? 약제 농도 육 퍼센트. 그러면 영 점 영육을 곱하면 되는 거죠. 자, 다음 문제입니다. 휘발유 저장용 floating roof tank예요. 뭐죠? 예, 옥외 탱크 저장소니까 위험물 문제입니다. 자, 문제를 보게 되면, 예, 펌프의 분당 토출량, 수원의 용량, 그리고 소요 약제량. 자, 펌프의 분당 토출량인데 송액관 계산합니까? 안 합니까? 안 합니다. 수원 약제량, 토출량, 수원 약제량, 수용액은요, 송액관을 계산합니다. 그러니까 토출량만 안 계산해요. 그러면 송액관을 왜 토출량만 송액관을 계산하지 않냐? 얘만 왜 차별하냐 하면요, 송, 이 토출량은 무슨 단위로 나와요? 단위의 문제예요. 리터 per min으로 나옵니다. 아니면 세제곱미터 per min으로 나와요. 토출량은. 그런데 수용액 리터, 수원 리터, 약제 리터거든요. 맞아요? 송액관이 배관 안이, 배관 안의 체적을 얘기하는 거예요. 송액관은. 그럼 체적의 단위가 뭐예요? 리터입니다. 아니면 미터 삼승이라든지. 얘는 리터 per 분의 개념이 없어요. 채워지는 양적인 개념이기 때문에. 얘를 어떻게 리터 per 분으로 바꿀 수가 있어요? 못 바꾸거든요. 그래서 못하는 겁니다. 어떤 사람은 어 그러면 위험물은 삼십 분이고 화재안전 기준은 이십 분이니까 어 이것을 삼십 분과 이십 분을 나누면 될 거 아니냐. 그러면 안 되죠. 예를 들어 펌프가 있어요. 송액관이 이렇게 있습니다. 펌프에 토출해서 송액관 채웠어요. 채우고 나서 이렇게 밀고 나가잖아요. 이 안은 항상 채워져 있어야 되는 분량이지 유량인 개념이 아니거든요. 채워져야 뭐예요? 예, 밀었을 때 밀려서 어디에 있어요? 헤드나 노즐이나 이런 고정포 방출구, 이런 발포기에서 포가 나갈 거 아니에요. 그래서 맨 처음에는 얘가 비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만큼을 채우고 나서 나가기 시작을 하잖아요. 그래서 이 채워지는 분량은 항상 있어야 되는 양적인 개념이지 유량 개념으로 해석을 하면 안 되는 겁니다. 그런 이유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보게 되면 분당 토출량에 송액관 했어요? 아니죠. 고정포 방출구 필요량, 보조포 소화전 필요량 끝이잖아요. 계산 공식 여기 끝이에요. 근데 밑에 수원은요. 고정포 플러스 보조포 플러스 뭐요? 송액관. 물론 이 문제는 송액관이 없는 거예요. 그렇지만 공식은 알고 계셔야죠. 그래서 송액관이 주어지지 않아서 안 넣은 것 뿐입니다. 주어지면 당연히 넣어야 되고요. 칠십오 밀리미터 미만도 넣어 주셔야 된다는 거 기억을 하셔야 돼요. 자, 여기는 그런데 한번 보면, 자, 펌프의 분당 토출량인데 몇 퍼센트 계산했어요? 백 퍼센트 했거든요. 뭘로 보았어요? 아니, 얘는 pressure side로 보게 되면 영 점 구사를 곱해야 되고요. 육 퍼센트니까. Pressure proportion을 보게 되면 그냥 백 퍼센트 둬도 되는 거예요. 그죠? 네. 물론 혼합장치를 안 주어졌으니까 나는 이걸로 보고 풀었다라고 주장할 수 있어요. 그죠? 그렇지만 저도 이제 나중에 바꿀 거예요. 통일을 하기 위해서. 위험물은 보통 큰 탱크고 많은 양이 필요해요. 보통 현장에 가보면 사이드급이 설치가 됩니다. 그럼 현장 쪽으로 좀 가는 게 좋겠죠? 그죠? 그래서 뭐 틀린 답은 아닌데 왜? 주어지지 않았으니까. 근데 현장을 생각하게 되면 여기에 뭐요? 자, 조금 수정하겠습니다. 펌프의 분당 토출량을 곱하기 얼마? 영 점 구사를 하는 게 더 좋은 답이 될 수 있다. 이번에 수원의 용량은 또 어떻게 해요? 곱하기? 음. 이거는 일 마이너스 에스를 했네요. 그죠? 했어요? 예. 그러면 제가 좀 실수를 한 거예요. 무슨 실수? 예. 일 마이너스 에스를 곱하려면 다 곱해야 됩니다. 즉, 어디에? 토출량과 수원에. 백 퍼센트를 하려면 똑같이 백 퍼센트를 해야 돼요. 토출량과 수원은 일 마이너스 에스면 똑같이 일 마이너스 에스고 백 퍼센트면 똑같이 백 퍼센트예요. 조금 전에 그림을 연상해 보시면 그렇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펌프의 분당 토출량에 일 마이너스 에스, 그죠? 하시면 됩니다. 에스는 영 점 영육을 얘기를 하죠. 자, 위험물 문제예요. 주어지지 않으면 사이드로 푸는 게 좀 유리하다 이 말씀을 드린 거고요. 근데 여기는 다섯 번째 줄에 보게 되면 전달 계수는 일 점 일이며 무슨 방식이에요? Pressure proportional이다. 그죠? 그럼 백, 백, 백이죠? 그래서 풀이 과정 중에 보게 되면 일 마이너스 에스를 곱한 데는 아무 데도 없어요. 그렇죠? 넘어가겠습니다.
십이 번에 보게 되면 무슨 pressure 뭐예요? Proportion A, 그죠? 백, 백, 백으로 푸는 거예요. 그 백, 백, 백이 뭐죠? 수원 백 퍼센트, 토출량 백 퍼센트, 수용액 백 퍼센트. 이 번에 보게 되면 혼합장치로는 뭐예요? Pressure side 이렇게 주어졌어요. 요즘 이렇게 주어지는 게 대세예요. 그럼 주어졌을 때 pressure side는 뭐죠? 일 마이너스 S 수원, 토출량 일 마이너스 S, 수용액은요? 예, 백 퍼센트. 이렇게 풀면 되는 겁니다. 자, 이 문제가 이제 송액관이 있는데요. 펌프의 토출량 계산 공식을 보게 되면 송액관을 하지 않았습니다. 이 번에 보게 되면 이 번에 이 수원을 보게 되면 또 이의 삼, 포, 소화 약제를 보게 되면 뭘 했어요? 배관, 즉 송액관을 했거든요. 그죠? 토출량은 하면 안 됩니다. 그거 주의하셔야 돼요. 자, 넘어가겠습니다. 아, 이 문제는 지금 뭐 소방 뭐 기술사 또 기사 관리사에는 일부만 나왔어요. 방유제만 높, 방유제 높이만 구해라. 근데 소방설비 기사는 예, 탱크도 출제가 되고, 그러니까 뭐 A 길이, B 길이 이런 거. 네. 그래서 이 문제는 지금 얼추 봤을 때, 즉 방유제 최소 높이, 방유제 높이 구하는 문제로 봤을만 봤을 때는 예, 소방기술사 그리고 관리사, 기사 모두 다 기출 문제예요. 자, 문제를 한번 보죠. 문제. 다음 A, B, C, D의 법적으로 최소로 가능한 거리를 정하시오. 아, B하고 A하고 C 있죠. A 그림에 보게 되면 A, B, C가 있어요. A, B, C가 있는데 이 A, B, C가 좀 크게 두 가지로 구분이 되죠. 어떻게 구분돼요? 네? A와 C는 공통이 있어요. A와 C는 탱크와 방유제 사이의 이격거리예요. 근데 B는 탱크와 탱크 사이의 이격거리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로 크게 구분이 된다는 거죠. 자, 방유제와 바, 방유제와 탱크 사이의 간격인 A와 C는 이런 기준이 있어요. 다음 페이지를 한번 넘겨보죠.
방유제 일 번이 있어요. 한번 읽어보죠. 방유제는 오 개 탱크 저장, 오 개 저장 탱크의 지름에 따라 그 탱크의 옆판으로부터 다음에 정하는 거리를 유지할 것. 탱크 옆판으로부터 방유제는 다음의 거리를 유지할 것. 그죠? A와 C를 얘기하는 겁니다. 지름이 십오 미터 미만일 때는 탱크 높이의 삼분의 일 이상. 나번에 보게 되면 지름이 십오 미터 이상인 경우에 탱크 높이의 이분의 일 이상. 그러면 그림을 한번 봐요. 그림을 보면 탱크 지름이 휘발유는 십오 미터를 이상이고 경유 탱크는 십오 미터 미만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경유 탱크 높이의 삼분의 일을 휘발유 탱크의 이분의 일을, 그죠? 예, 이격을 해야 되는 겁니다. 근데 이분의 일, 휘발유 탱크 이분의 일, 경유 탱크의 삼분의 일, 이게 이제 법이거든요. 십오 미터 미만이냐 이상이냐에 따라서 이제 구분됐죠. 결론이 이제 이 문제 적용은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는 그 다음 문제는 뭔가 하면 높이가, 높이가 휘발유 탱크는 문제가 생기죠. 십이 미터가 높이냐 아니면 십일 점 칠 미터가 높이냐. 이게 우리나라는 정확하게 그림으로 또는 말로서 설명이 안 돼 있는 거예요. 즉 지면으로부터의 탱크 높인지, 즉 지면으로부터 탱크 상단까지의 높인지, 기초 상단부터 탱크 상단까지의 높인지, 즉 기초 부분을 제외하는지 안 제외하는지, 그죠? 그럼 이렇게 우리나라는 뭐가요? 화재 안전 기준이, 즉 위험물 기준이 완전 정확하게 해설서가 지금 현재 없으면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될까요? 법이 헷갈리면 기술적으로 접근을 해야죠. 자, 방유제입니다. 그죠? 지금 예를 들어서 탱크하고 탱크하고 얘 사이의 이격거리는 뭐하고 나중에 연결이 되는가 하면요, 방유제 높이하고 연결이 돼요. 즉, 이 탱크하고 이 간격이 넓으면 넓을수록, 이격거리가 길면 길수록 이 방유제 부지 넓이가 어떻게 돼요? 넓어지죠. 넓어지면 이 방유제 높이는 어떨 수 있어요? 낮을 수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결국은 이 이격거리는 이 높이, 즉 이 탱크가 예를 들어서 기초가 있고 탱크가 이렇게 있는데 이 탱크가 나중에 무슨 문제가 되어서 파손이 됐다고요. 그렇잖아요? 화재열이나 뭐 기타 다른 이유로 인해서 파손. 그러면 이게 흘러 넘치는 것을, 흘러 넘치는 걸 뭐 해야 돼요? 예? 예. 흐름을 방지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만한 용량이 돼야 되고요. 그만한 그런 게 돼야 되는 겁니다. 그죠? 그리고 지금 현재는 단순하게 이게 거리를 제한하고 있죠. 이게 거리 기준이 나중에는 이렇게 높이하고 관계가 있어요. 그건 나중 문제고요. 왜 이게 거리가 탱크 높이하고, 탱크 높이하고 직경하고 관계가 있냐 이거죠. 즉 직경이 십오 미터 미만일 때, 이상일 때 높이의 삼분의 일, 이분의 일. 그죠? 그리고 높이의 삼분의 일, 이분의 일을 규정했냐 이거죠. 잘 한번 생각해 보면 얘가, 얘가 높이가 높으면 높을수록 얘는 뭐 해야 돼요? 이격이 많이 돼야 되는 겁니다. 또 탱크 지름이 크면 클수록 얘는 많이 이격을 해야 돼요. 왜요? 자, 한번 잘 보면 이게 탱크가 이렇게 좁아요. 즉 직경을 일단 설명하는 거예요. 직경을 설명을 해요. 좁은 탱크가 터졌어요. 터졌어요. 그러면 이 양이 요만큼밖에 안 되니까 이렇게 쏟아지는 힘이 약해요. 물량이 적기 때문에. 근데 똑같은 높이일 때 탱크 지름이 크잖아요? 탱크 지름이. 그럼 이게 터졌을 때 이렇게 이쪽으로 미는 게 이렇게 떨어지는 게 이렇게 떨어진다고 해요. 그렇겠죠? 그래서 직경이 크면 클수록 이격거리를 더 띄우라는 거예요. 또 하나, 높이 이제요. 높이. 높이. 자, 높이가 직경은 이런데 높이가 이만해요. 이 탱크 높이에 얼마를 이격하잖아요. 그 높이가 높으면 높을수록 어떻게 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격을 많이 해야 된다는 거거든요. 높이가 낮으면 얘는 이렇게 쏟아질 거예요. 그죠? 근데 높이가 높으면 어떻게 쏟아질까요? 이렇게 쏟아지겠죠? 더 멀리 갈 거잖아요. 그러면 이 기초를 생각을 하든 안 하든 이 최 기초를 포함한 최, 예를 들어서 이럴 수도 있잖아요. 이게 기초가 뭐 이런 바보는 없겠지만 기초를 이렇게 해서 탱크를 이렇게 한다라고 한다면 이게 이렇게 쏟아질 거 아니에요?
자, 두 번째. 그럼 B는 어떻게 간격을 결정하냐? B는. B는 아주 간단해요. 공지입니다. 보유 공지. 이 B는 공지 거리만큼 이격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A, B, C, D, E 그리고 방유제 면적까지는 이렇게 A와 B와 C의 의미를 정확하게 알면 산출이 되는 겁니다. 그 다음 문제가 이제 방유제의 최소 높이를 구하는 문제인데요. 이 방유제 내용적, 방유제 용량. 우리가 여기에서 시작하는 게 되게 쉬운 접근법이에요. 방유제 용량은 어떻게 계산한다라는 법이 있어요. 그죠? 탱크가 하나일 때는 탱크 용량의 일 점 일 배, 즉 백십 퍼센트. 탱크가 지금처럼 두 개 이상일 때는 가장 큰 탱크의 또 백십 퍼센트, 그죠? 그러니까 결국은 한 개일 때 최대가 뭐예요? 뭐 그거죠, 그죠? 그래서 결국은 우리는 백십만 기억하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최대 탱크의 뭐예요? 최대 탱크의 최대 탱크의 일 점 일 이렇게요. 그래서 지금 휘발유가 크냐 경유가 크냐. 아, 그러고 보니까 휘발유 탱크 기초 이런 높이는 얘기했는데 경유 탱크 높이는 얘기하지 않았네요. 그래서 휘발유 탱크 높이는 일 점, 즉 십이 미터가 높이고요. 경유 탱크 높이는 또 뭐냐? 경유 탱크 높이는 십이 미터가 또 높이에요. 왜요? 이 부분에 저장해요, 안 해요? 저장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 너비를 계산할 때 높이로 취급하지 않는 겁니다. 콘 부분은 높이로 취급하지 않아요. 자, 방유제 내용적은 뭐냐? 오, 당연히 뭐 방유제, 방유제 면적 곱하기 높이에요. 방유제 면적 곱하기 높이. 넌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래서 방유제 내용적은 방유제 높이 곱하기 높이고 방유제 용량은 탱크 곱하기 일 점 일이에요. 그러면 결국은 예, 이걸 이제 화살표를 지우게 되면 예, 이게 넌 이렇게 되는 겁니다. 뭐가 없을 때? 기초가 없을 때. 그래서 예를 들어서 기초가 없다. 여기, 여기 있어. 기초가 없다 그러면 또 다른 탱크도 없다. 다른 탱크도 없다라고 한다면 얘가 그냥 방유제에 탱크 기초도 없이 그냥 탱크만 있는 거예요. 그 기초 없이 탱크만. 그럼 얘가 파손이 됐을 때 어떻게 되는 거예요? 얘가 그냥 여기 안에 다 이렇게 담기만 되는 거예요. 이렇게.
근데 이제 항상 뭐래도 여유는 두죠. 왜 여유를 둬요? 딱 맞게 하게 되면 예를 들어 막 흘러 넘쳤을 때 파도처럼 이렇게 생겨가지고 흘러 넘칠 거 아니에요, 일부는. 그래서 십 퍼센트 여유를 두는 겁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얘가 예를 들어서 오십이다, 오십이다 그러면 이거는 얼마로 하겠다는 거예요? 얘가 탱크가 오십이다 그러면 이것은, 이것은 얼마로 하겠다? 예, 오십오로 하겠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 얘기예요, 그 얘기. 그리고 일부, 하, 아, 지금 말씀을 드릴게요. 이 시점에서. 왜, 왜 이 부분은, 이 부분은 계산을 안 해주느냐. 안 해주느냐. 예, 터졌을 때, 터졌을 때 어때요? 맨 여기에 또 담길 거잖아요. 그죠? 네. 그런데 얘는요. 자, 얘가 터졌어요. 터졌어요. 그러면 얘는 분명히 요 부분엔 담겨요. 이렇게 담긴다고요. 근데 얘는 안 터졌으니까 얘 터진 게 어떻게 돼? 터진 게. 이 부분은 담기지 않으니까. 이 담기지 않은 것만큼 뭐예요? 면적, 높이가, 방유제 높이가 커져야 된다는 얘기죠. 그리고 또 뭐야? 기초만큼 또 담기지 않으니까 방유제 높이가 커져야 되잖아요. 그리고 또 여기에 간막이 벽이나 이런 게 이제 만일에 있다라고 한다면 얘만큼 또 높아져야 되고, 여기에 또 배관이나 이런 내용적이 있다라고 하면 또 어떻게 돼요? 또 높아져야 돼요. 그죠? 그러면 높아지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높아지려면. 이, 즉, 높이가, 높이가 높아지려면, 높아지려면, 플러스 뭐야? 기초. 플러스 배관. 즉, 왼쪽이 아니고 오른쪽에 뭐야? 플러스, 플러스, 플러스예요. 자, 플러스 뭐야? 타, 타, 탱크. 다른 탱크의 요 부분. 즉, 예를 들어서 기초 높이가, 기초 높이가 여기까지다 라고 했을 때, 나중에 최종 계산이 했을 때, 요 부분만큼 담겨요, 안 담겨요? 안 담기니까 타 탱크의 요 부분만큼을 뭐 해줘야 돼요? 높여줘야죠. 기초만큼을 어떻게 돼요? 기초만큼을 높여줘야죠. 배관만큼을 어떻게 돼요? 또 높여줘야죠. 또 여기는 이 문제는 없는데 배관도 없고 간막이 둑도 없어요. 그죠? 그래서 또 플러스 뭐예요? 간막이 둑, 그죠? 그래서 원래는 이렇게 방유제 내용적은 방유제 용량이고, 방유제 내용적은 면적 곱하기 높이고, 방유제 용량은 최대 탱크 곱하기 일 점 일이고, 그리고 이런 것들이 막 있으면서 높이가 높아지지 않으니까 이쪽에 플러스 개념으로 우리는 공부를 하게 되면 대단히 쉬운데, 위험물 세부 기준은 반대로 돼 있어요. 즉 어떻게 돼 있냐? 이 부분이 모두 다 여기에서 빼줘야 된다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막 공부하면서 헷갈리는 거예요. 예, 풀어 더해야 된다 이렇게 하면 되게 이해가 되는데 이게 이쪽으로 넘겨서 뭐야? 우항 좌항이잖아요. 이런 부분들이 좌항으로 넘어가면 플러스 A 마이너스 A 마이너스가 되잖아요. 그래서 기준은 마이너스 쪽으로 설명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혼동이 될 수가 있는 겁니다. 아마 풀이를 쉽게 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그래서 방유제의 내용적 마이너스, 기초 마이너스 다른 탱크. 여기에는 배관도 없고 간막이 둑도 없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게 방유제 내, 용량 쪽으로 오른쪽 우항으로 넘겨가게 되면 마이너스가 플러스가 되죠. 그럼 플러스가 되니까 즉 방유제 내용적, 즉 뭐가 높이가 어떻게 돼요? 커지는 쪽으로 되겠죠. 네. 그렇게 하면 이해가 쉬우실 거고요. 자, 방유제의 내용적은 뭐 곱하기 뭐예요? 만 사천, 아니, 천, 천사백 제곱미터 방유제 면적 곱하기 H. 그리고 백세 제곱미터는 여기에 이제, 어, 상세하게 풀어놓진 않았는데, 기초, 기초요. 사분의 파이, 뭐야? 사분의 파이 십팔 미터의 제곱 곱하기 영 점 삼 미터 더하기 사분의 파이 십의 제곱 곱하기 영 점 삼 미터. 그죠? 기초 체적이요. 그러면 약 백세 제곱미터가 나와요. 자, 그리고 다른 탱크는요, 마이너스 오십 제곱미터. 즉, 오십 제곱미터는 다른 탱크는 경유 탱크예요. 면적입니다. 아, 팔 미터죠? 그래서 사분의 파이 곱하기 팔 미터의 제곱 하면 약 오십 제곱미터가 나와요. 이렇게 그냥 써놓은 거고요. 자, 오십 제곱미터 곱하기 가로 에이치 마이너스 영 점 삼 미터 이렇게 한 거는 왜 어떻게 했죠? 지금 우리가 이 높이는 미지수 H예요. 미지수 H. 이걸 구해야 되거든요. 자, 이 면적은 얼마예요? 오십 제곱미터입니다. 그죠? 그러면 요 부분 높이는 얼마예요? 요 부분 높이는 당연히 H 마이너스 영 점 삼이 되죠. 그죠? 그래서 이 높이는 H 마이너스 영 점 삼 해서 이 뭐를요? 다른 탱크의 용적을 계산을 하는 겁니다. 이걸 어떻게 해줘야 돼요? 예, 우항은 플러스인데 좌항이니까 마이너스가 되는 거죠. 우항은 플러스인데 좌항은 우로 넘어가면 우리 교재풀이는 법대로 풀어놓은 거고요. 이거는 제가 이 법을 다른 각도로 설명한 거고. 예, 플러스를 하게 되면 나중에도 실수가 없어요. 사실은. 계산값은 똑같고요. 자, 그렇게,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